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호입니다. 오늘도 잊지 않고 날마다 기막힌 새벽 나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이사야 9장 6절에서 7절 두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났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위에 앉아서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자금 이후 영원토록 공평과 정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아멘. 우리 인간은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심판 아래 있게 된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뜻은 구원이셨습니다. 살려내시겠다. 어떤 대가를 지불해서라도 너희를 다시 살려내겠다 하는 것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유일한 뜻, 마음, 생각, 소원이셨습니다. 어떤 대가를 지불해서라도 우리를 살려내겠다 하셨을 때, 그래서 하나님이 치르신 최고의 대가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구원을 위하여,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하나님이 치르신 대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사람이 되게 하신 것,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게 하신 것, 그것을 통하여 당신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가를 보여주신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유명한 <clears throat> 이사야에 나오는 메시아 탄생에 대한 예언입니다. 예수 탄생에 대한 예언의 말씀입니다. 한 아이가 너희에게 태어날 것이다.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다. 그는 기묘자다, 모사다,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그래, 영원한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이다 하는 예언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어깨에 정사를 메었다. 이건 굉장히 귀한 말씀입니다. 쉽게 말하면 예수님이 너희를 통치할 것이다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어떤 정치가 어떤 통치자를 만나는가에 따라 백성들의 삶이 달라집니다. 최고의 통치자, 우리가 만날 수 있는 우리의 삶의 최고의 통치자는 어떤 분이면 좋을까? 첫째, 전지전능한 분, 지혜로운 분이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지도자가 어리석으면 그 백성과 나라가 입는 피해가 얼마나 무서운지 모릅니다. 여러분, 정치자의 가장 중요한 것은 지혜와 바른 분별력과 판단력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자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분이 우리를 사랑하셔요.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예요. 전능하신 분이 우리를 사랑하신다. 여러분, 그분이 우리의 통치자가 되신다. 여러분, 이 이상의 축복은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여러분, 공평하고요. 정의가 이루어질 것이고요. 그래서 억울한 사람 없고요. 모든 사람의 눈에서 눈물이 마를 것이고요. 아픔도 없고요. 억울함도 없고요. 고통도 없고요. 죽는 것도 없고요. 힘든 것도 없는 그런 하나님의 나라의 삶이 시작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열심히 이루시겠다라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약속해 주고 계셔요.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 못 박기까지 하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의 결박을 풀어주시고 하나님이 직접 통치하시는 하나님 나라로 우리를 이끄시겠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이사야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예언이고, 여러분, 이것이 우리 기독신앙의 핵심 중에 핵심입니다. 이게 복음 중에 복음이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그것을 믿고 사는 사람들이 아닙니까? 하나님이 통치하실 것이야. 예수님이 통치하실 거야. 우리를 통치하실 정사를 어깨에 매신 통치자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예수는 하나님이신데 그러므로 전지전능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래서 그 통치하에 있으면 억울한 거 없어, 눈물을 흘리는 일 없어, 속상한 거 없어, 마음 아픈 거 없어, 억울한 거 없어, 죽는 거 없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에 대한 예언은 여러분 하나님이 열심히 이루실 것이라고 오늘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해서 말씀하시고 그냥 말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여기 마지막에 보면 우리 7절에 보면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룰 것이다. 그냥 적당히 이루는 게 아니라 반드시 내가 이룰 것이다. 반드시 이렇게 할 것이다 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읽으면서요, 6절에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이 말씀이 참 마음에 와 닿았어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예수 그리스도가, 아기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서 나면서부터 이 축복은 시작되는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것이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서 태어나시도록 우리의 마음을 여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인간으로 태어나셨을 때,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아버지 요셉이 그 출산할 자리를 얻기 위해서 방문을 두드렸지만 아무도 방문을 열어 영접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예수님은 말구유에서 태어나셨어요.
여러분, 사람들은 예수님이 겸손하셔서 말구에 태어났다 그래요. 난 그렇게 말하는 거 싫어요. 예수님 방에서 태어나고 싶어 하셨어요. 그래 방문을 두드렸어요. 예수님은 왕궁에서 태어나셨어도 겸손한 분이셨어요. 하나님이 사람이 되셨는데, 그런데 겸손하셔서 말구에 태어나신 게 아니라 우리가 완악해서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아서, 받아들이질 않아서 예수님은 말구에서 태어나신 거예요. 한 아기가 우리에게서 나야 돼요. 우리의 삶 속에서 태어나야 돼요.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우리 사랑하는 날개새 식구들, 오늘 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 앞에 고백하세요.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여세요. 그리고 말씀하세요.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내 삶의 통치자가 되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지혜로, 하나님의 전능하심으로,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하심으로 나를 통치하시사 내 삶이 완벽하고 왜곡되지 않고 멸시당하지 않고 수치당하지 않고 억울함을 당하지 않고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게 해 주십시오 라고 하나님 앞에 고백할 수 있어야 돼요. 예수님을 다시 말구에서 태어나시도록 해서는 안 돼요. 한 아기가 우리에게서 났고 할 때 이 말씀이 그 우리는 오늘 저와 여러분이어야 해요. 예수 그리스도가 김동호에게서 나셔야 해요. 그건 우리가 영접할 때 이루어지는 것이에요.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예수님이 나를 통치해 주십시오. 예수님을 통치자로 그 어깨에 정사를 메어 드리는 거예요. 그건 나를 통치해 달라는 말씀이에요. 하나님, 나를 통치하세요. 나는 하나님을 따를 거예요. 이해가 되면 이해하고 따르고 이해가 안 되면 그냥 따를 거예요. 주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이렇게 고백하세요. 그리고 어디를 가자 하시든지 예수님 따라가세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간다 할지라도 따라가시면 돼요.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를 따라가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도다 하는 다윗의 시편 23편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될 줄을 믿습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가 그제 읽었던 말씀처럼 흑암에 있던 사람들은 큰 빛을 보게 될 거예요. 멸시를 당하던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얻게 될 것이고, 우리의 삶은 지금부터 죽음 이후의 세계까지 영원까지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서 완성되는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게 될 줄을 믿습니다.
저는 넉넉지 못한 집안에서 태어났어요. 그냥 그것만 가지고 금수저, 흙수저를 얘기한다면 저는 흙수저죠. 저는 그렇게 잘난 사람이 못 됐어요. 저는 생각해보면 그냥 좀 못난이였던 것 같아요. 못나고 좀 부족하고 탁월하지 못하고 뛰어나지 못하고 그랬어요. 그런데 제가 받은 최고의 축복은 참 좋은 교회를 만났어요. 좋은 목사님을 만나고 좋은 장로님들, 선생님들을 만나고 좋은 친구들을 만나서요. 교회가 너무 좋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교회를 좋아하다 보니까 제게 믿음이 생겼어요. 하나님이 믿어졌어요. 하나님이 믿어졌어요. 이게 제가 받은 최고의 축복이었어요. 하나님이 믿어지니까 하나님이 잘 이해가 안 될 때라도 그냥 따랐어요. 하나님, 저는 이해가 돼도 가고 안 돼도 그냥 갑니다. 말씀하세요. 제가 따르겠습니다. 이렇게 마음 먹었어요. 그리고 많은 실수도 하고 잘못됐지만 그 기조를 지키려고 애를 썼는데 그것 때문에 제가 큰 복을 받았어요. 하나님으로 내 목자를 삼고 통치자를 삼고 내 한 아기가 예수 그리스도가 내게서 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흑암은 사라지고 큰 빛이 제 삶에도 임했어요. 제 삶이 영광스러워졌어요. 하나님의 평강이 제 삶의 기반이 되었어요. 심지어 암에 걸렸을 때에도 그보다 더 심한 고난과 고통이 있었을 때에도 제 삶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은 빼앗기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통치하시면 주의 공평하심과 평강이 우리의 삶에 임한다 하시는 오늘의 말씀에 제가 증인이에요. 제가 증인. 사랑하는 우리 날기새 가족 여러분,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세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로 하여금 여러분의 삶을 통치하게 하세요. 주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라고 고백하세요. 이해가 되면 이해하게 하고 따르고 이해가 안 돼도 그냥 따르면 돼요. 믿고 따르면 돼요. 믿고 따르면 돼요. 그렇게 되면 하나님의 전능하심, 하나님의 지혜로우심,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심이 우리의 삶에 이루어져서 우리의 삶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주시고 하나님의 평강이 임하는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게 하실 줄을 믿는데, 제가 받았던 그 복을 우리 사랑하는 날기새 식구들도 다 받아 누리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셨을 때 사람들은 완악하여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말구유에서 태어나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수님이 겸손해서 태어나신 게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아서 말구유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오늘도 예수님은 수많은 사람들에게 배척을 당하여 마음의 문을 열어주지 않기 때문에 말구유에서 태어나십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하나님, 나를 통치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말씀하시면 따르겠습니다. 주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이렇게 고백함으로 하나님의 통치가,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가 우리 사랑하는 날개새 식구들의 삶 속에 이루어지게 하시사 저들이 이 땅에 살면서부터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맛보며 누릴 수 있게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참 귀한 복음의 말씀입니다. 한 아기가 우리에게서 났고, 이렇게 하면 모든 것이 바뀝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하여금 우리에게서 태어나시게 하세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어깨에 정사를 메어드리세요. 나를 통치하세요. 말씀하시면 따릅니다. 그래서 어디든지 예수님 따라가는 우리 날개새 가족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늘 형통하고 늘 성공하고 승리하고 하나님의 평강을 누리며 살아가는 그 축복의 증인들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내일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